안녕하세요, 키키리입니다. 장미 꽃잎으로 차를 끓여 마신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가지고 겨울에 장미를 구입하기 위해 집 근처 화원을 돌아다닌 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장미는 관리가 힘들어 가지고 겨울에는 갖다 놓지 않는다는 말에 대신 꽃이 예쁘긴, 예쁘게 핀 제라늄을 구입해 화분에다 분갈이 해놨습니다. 그렇지만 겨울이다 보니까 뿌리가 제대로 활착을 하지 못하고 가습으로 죽어가 가지고 조금 정성을 들여 가지고 간신히 살려놨지만 언제 잎이 나오고 꽃이 필지 몰라 가지고 삼월 초쯤에 다시 화원에 가서 제라늄을 한 포기 더 구입해 왔습니다. 그리고는 분갈이 때 보기 싫은 잎도 좀 적게 해주고, 그리고 너무 밑에서 놓은 줄기는 잘라 가지고 그냥 버리기 아까워 가지고 관음죽 화분에다가 삽목을 해놨습니다. 삽목이라고 하지만 줄기가 이 마사토보다 더 작았던 것 같아 가지고 뿌리가 놓을 자리가 없어가 별로 기대를, 기대도 하지 않았었는데 자주 내리는 봄비에 제라늄 줄기 하나가 이렇게 뿌리를 내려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그래도 관음죽과 같이 키울 생각이었지만 요즘 관음죽이 실내에 돌아서 생활을 하다 보니 제라늄이 좀 연약하게 자라는 것 같아 가지고 따로 화분을 만들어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이 화분은 겨울에 가습으로 죽어가는 것을 살릴 때 어, 마사토 오십에 모래 십 그리고 흙 사십을 사십으로 배합해 놨습니다. 이건 다육이보다 더 물빠짐이 좋아가지고 거의 가습 걱정은 없지만 <laughs> 그런데 화분 흙이 너무 빨리 마르다 보니까 좀 물 주는 게 조금 물 주는 걸 좀 자주 줘야 돼요. 귀찮고. 그리고 이거는 그것보다 좀 못하지만 마사토 오십에 흙 사십으로 해놨는데 이 꽃이 피니까 이것도 한 삼, 사일에 물 한번 줘야 돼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마사토 사십 퍼센트 정도에 흙 육십 퍼센트 정도로 배합해 가지고 분갈이 해줄 생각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 제라늄을 먼저 뽑고, 자, 뿌리 한번 볼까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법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걸 화분에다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갈이가 끝난 것 같습니다. 분갈이를 마친 제라늄을 그늘에서 한 삼, 사 일 정도 관리하다가 조금씩 상태를 봐가면서 햇볕에 내놓을 생각입니다.